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산에 오르고 있습니다. 100가지 엑기스 효소 중에 99번째 칡하고 100번째 하수오를 캐기 위해서 자, 산에 오르고 있습니다. 저쪽 앞쪽에 계곡으로 해가지고 왼쪽 계곡으로 이렇게 오늘은 한번 돌아볼까 합니다. 12월 9일입니다. 워낙 초봄처럼 이렇게 날씨가 따뜻해져 가지고 오늘은 산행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자, 그 두 가지를 채취하기 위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둘 중에 한 가지만이라도 오늘은 꼭 채취를 해야 하니까, 자, 산행 시작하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비록 하수오는 아니지만은, 자, 찔레 상황이 이렇게 완벽하게 이렇게 좋은 것은 드뭅니다. 이야, 진짜 멋집니다. 이야. 와, 이거 술 담근 주 하나만 해도, 야, 하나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와, 야, 추추. 이거는 진짜 오래됐습니다. 와, 멋집니다. 와, 이렇게 손바닥만 해. 와, 와, 씨. 자, 보세요. 와. 야, 좋은 거 하나 땄습니다. 또 이동합니다. 여기는 또 칡 위에 느타리가 있어서 잠깐 또 영상에 담아봅니다. 자, 마르기는 했어도 자연산 느타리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니까 그래도 심심치는 않습니다. 이동합니다. 자, 보세요. 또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더덕을 봅니다. 이야, 줄기도 괜찮고 튼실합니다.
튼실하죠? 자, 여기까지. 아, 요거는 더덕이 아주 실합니다. 아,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한 번씩 보면은, 아, 이렇게 하나씩 영상에 담아보는 재미도 아주 쏠쏠합니다. 아, 여기는 몇 개 있어요. 아, 여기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더 채취를 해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간간히 하나씩 보여주면은 힘이 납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 더덕이 꽤 튼실하네요. 그래서 제가 잠깐 <laughs> 영상 담아봅니다. 오, 이 정도면 튼실합니다. <laughs> 오, 밑에가 많이 박혔는데요. <laughs> 오, 좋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괜찮은 거 보여주면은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살살살살 흔들면 나옵니다. <gasps> 좋습니다. 자, 순놈입니다. 아주 좋아요. 요 정도만 돼도 아주 좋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자, 하수오는 계속 못 찾고 있어요. 자, 어차피 칡도 넣어야 합니다. 자, 오늘 이 칡을 100가지 엑기스에 넣을 수 있는 만큼 넣고 내년에 백초술을 할 겁니다. 백초술, 술에 넣을 수 있는 양 어느 정도 조금 더 채취해서 이 뿌리를 하나 캐서 가겠습니다. 이따가 캐놓은 과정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냥 짧게 짧게 캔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칡을 이렇게 캤습니다. 이거 100가지 엑기스에 넣을 정도 캐려고 했는데 캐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캐졌어요. 좀 잘라 가지고 엑기스 넣고 나머지는 말려서 내년에 술 담는데 담근주로 하겠습니다. 와우. 와, 이 사람들이 이 운지천이 참 좋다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좀 따다가 이렇게 물 끓여 먹으면 참 좋을 텐데, 그렇게 하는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야, 너무 이뻐 가지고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 봅니다. <laughs> 자, 멋있죠? 자, 구름 모양이죠? 운지철입니다. 운지철. 멋있습니다. 자, 이쪽도 있네요. 이쁩니다. 이런 것도 채취해서 깨끗이 세척한 다음에 한번 쪄서 잘 말려 가지고 물 끓여 먹으면 우리 몸에 아주 좋은 성분을 배출해 준다고 합니다. 항암 효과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자, 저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곳으로 하산을 할까 합니다. 하수오도 못 보고 오늘 99번째 칡 하나 얻고 갑니다. 간간히 운지버섯, 그리고 더덕, 찔레 상황, 이런 것들 간간히 봤지만은 하수 그 친구는 못 보고 내려갑니다. 자, 오늘은 칡을 간단히 캤으니까 이런 가지고 깨끗이 세척을 해서 항아리에 투입을 하기 전까지 영상을 담아서 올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칡입니다. 칡을 이렇게 잘게 썰어 가지고 설탕에 버무려서 항아리에 투입할 겁니다. 99번째 엑기스 재료입니다. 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렇게 써는 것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